아니, 우리 예수사랑교회에 무슨 연예인이 왔다 간 줄 알았어요.
그러게나 말이에요. 사인이라도 받아놓을 걸 그랬나 봐요.
자, 다음 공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시상 타임이 돌아왔습니다.
아니 내가 맞췄는데 전 이거 맞췄 DC 맞췄어.
이번 수상 조건은 청년부를 잘 이끌어주고 리더로서 섬겨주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는데요.
아니 형 가져와라. 아 가져가라. 아안 물나 나도 안 물어.
바로 신명재 형제님입니다.
아니 아니
와,
아.
되시오.
청년부 리더상 성명 신명재. 위 형제는 예수사랑교회 청년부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힘써 이 상을 드립니다. 2024년 12월 24일 예수사랑교회 청년부 일동.
와,
야.
오, 양말.
조금
어느덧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.
어.
이번 공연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을까요?
아직 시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번 상은 지난 1년 열심히 말씀 암송을 한 분에게 드리는 상인데요.
9만 원.
바로 황보혁 형제님과 이지훈 형제님입니다.
나 안 해요.
앞으로 나와주세요.
와, 지훈 너도 뒤에.
깜놀잖아. 아?
이지훈 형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
아, 아무튼 아 맞다. 깜놀랐네.
성경함성, 성경함성. 아, 지훈이 오늘 지훈이 나이다, 오늘 진짜.
아, 아 진짜 말하지. 아 3년
내가 못 들었지.
나 깜놀랐네. 나 아무튼 여기 그러니까.
어, 말했는데,
말했는데.
아 그래? 아 여기 하라고 내가 깜놀랐어.
성경 암송 우수상 성명 황보혁.
말했는데 네가 못 들었어.
위 성도는 지난 1년 동안 성경 말씀 암송을 우수하게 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.
아 진짜? 아 뭐 진짜 말하지. 아니 씨 놀래라.
2024년 12월 24일 예수사랑교회 청년부 일동.
진짜 말하지.
와, 축하해.
박수.
아, 야, 진짜 놀라.
와, 보여가 축하해.
귀여운 키링.
아, 정말.
아, 진짜 말하지.
진짜 많은데 네가 못 들었거든?
모든 거 아니고 연기 대상 줄 알았어.
못 들으신 거예요?
예, 연기 대상 줄 알았어.
성경 암송 우수상 성명 이지훈 위와 같습니다.
네.
와, 지훈아 축하해.
예.
아, 오늘 지훈이 나이다, 와.
예, 이, 이제 알았어요, 주님 날에.
오늘, 오늘 지훈.